너무나도 그리운 너. 그냥 가려다가 다시 카메라를 켜봤단다. 너무너무 미안해. 넌 천사 같고 착한 녀석이니까 엄마 옆에 있을 때보다 거기에서 더 인정받고 사랑받으면서 살 것 같아. 엄마는 지금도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. 내 죄가 많아서 너를 먼저 보내서 너무너무 미안해. 내가 갔으면 그걸로 끝났을 텐데 내 죄가 너무 많아서 너를 데리고 가서 엄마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수도 있어. 너무너무 미안해. 자고 나면 꿈이려니, 자고 나면 꿈이려니 생각하고 잠을 청해보지만 일어나면 꿈이 아니더라, 현실이더라. 엄마가 그 무엇으로도 너한테 위로되는 말은 없지. 너한테 미안하단 말밖에 할 수가 없어. 어머나, 이 꽃도 피었네. 산에 가서 너무 예쁘길래 엄마가 작년에 아, 캐왔는데 이게 올해 피었다? 이게 원출인가? 너무 예쁘, 너무 예쁘다. 너도 이렇게 예쁜 녀석이었는데 날이 가고 시간이 가니까 더 그리워. 하지만 여기보다 거기가 너한테는 더 어울리는 곳일 수도 있어.
엄마 만나는 그날까지 잘 지내고 있기를 부탁할게. 엄마가 밉다면 안 만나도 좋아. 하지만 나는 너가 보고 싶다. 단 한 번만이라도 만나고 싶어. 너무너무 보고 싶고 그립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늘 그리워하는 수밖에 없어. 엄마도 잘 지내고 있을 거니까 너도 여기서 못다한 꿈 거기서 마음껏 펼치고 예쁜 천사들과 너를 닮은 많은 아이들과 행복하게 잘 지내길 부탁할게. 우리 나중에 꼭 만나자. 단 한 번만, 단 십 분만이라도 만나자. 너한테 묻고 싶어. 왜 엄마한테 아무 말도 없이 네 마음대로 갔는지. 이 말만은 꼭 묻고 싶다. 아무리 시간이 가고 세월이 흘러도 잊혀지지 않아. 잠을 자면 꿈이라도 나올 줄 알았는데 꿈에도 나타나지 않아.
오물조물 먹던 너의 입이 자꾸만 떠오르고 초롱초롱 빛나던 너의 눈빛이 널 그리워. 우리 다음에는 서로 바꿔서 태어나자. 네가 엄마하고 엄마가 네 딸로 태어나도록. 나는 그렇게 하고 싶어. 잘 있어. 엄마 갈게. 또 올게. 네가 좋아하는 참외. 어, 지금은 그렇게 맛있을 것 같지가 않아서 엄마가 안 사갖고 왔어. 다음에 싱싱한 참외 있으면은 사올게. 잘 지내고 있어. 안녕. 엄마는 너무너무 네가 자랑스럽고 이쁜 딸이었었어. 그것만은 꼭 기억해줘. 지금도 많이 사랑해. 어디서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꼭 이쁨 받으면서 잘 지내길 빈다.